안녕 혜린, 오늘도 실시간 켰어요. 응, 안녕. 일주일째 돈 안 갚는데 이제 얘기해야겠다. 저 하린아, 그 돈 언제 갚아? 내일 안에 줬으면 좋겠어. 야, 너 뭔 지금 개돈 씹는 소리야? 이천 원이 아니라 이만 구천 원이거든? 야, 하린아, 라바한테 막말하지 마. 네가 뭔데. 야, 하린아, 돈 안 갚는 건 네 잘못이잖아. 안 그래? 내 말이 틀림? 아니잖아. 하린아, 처음부터 사과하고 돈 주면 끝날 걸 왜 질질 끌어? 오늘 안에 이만 구천 원, 이제부터 삼만 원, 뽕뽕 하나 일, 이, 삼, 사라 보내. 진작 그럴 것이지. 어, 어, 자, 잘했어. 왜 갑자기 징그럽게 애교? 네? 갑자기 네? 뭐 양식은 열두 살 이상인지, 하련이 소연이 저 고아인지, 소통 백 가능한지, 일주일 이상 있을 수 있는지, 업셋 가능한지, 열 시 이후에 톡 안 할 수 있는지, 실제로는 콩콩도 없어요. 아, 네? 맞춤법 싫어? 가, 가짜 업로드 줘야겠다. 킹고야, 제리 열네 살이야. 너보다 한 살 많으니까 언니 붙여야지. 제리야, 이게 무슨 소리야? 설마 우리 콩콩투 들어오려고 나이 속인 거냐? 와. 오, 우유나이. 내가 실매해줄게. 주경 선배님 알겠습니다. 오천 원 가져갈게요. 네? 네. 네, 제 친동생입니다. 네? 알겠어요. 불러와 주시겠어요?
야, 까불지 마라. 그리고 니가 존잘 뭐냐? 유치하다. 주경 선배, 그 소원. 그 라바 아시죠? 언니가 제일 많이 삥 뜯는 애. 네, 맞아요. 네가 아니라 응 언니. 아, 너무 어색해. 응? 라바야, 그게 무슨 소리야. 뭐? 어이없다 라바야. 오늘 라바가 왜 이러지? 헐, 사 층이다. 헐 헐, 라바 사 층 잡았다. 어쨌든 찾아놨지. 최대한 맛있게 먹고 사 층에서 살지 마라. 음, 그건 비밀인데 시청자 조금 더 들으면 알려드릴게요. 후, 공개할게요. 전 싫어요. <laughs> 몰카 꿀잼. 이름이 싫어하는 사람이 어딨어. 아, 제 이름 때문에 오해하시, 오해하시나 보네. 제 성이 실이고 이름이 어유예요. 맞다고요.
조이야, 잠깐 나와봐. 호호, 이거 먹어봐.
죄송해요 여러분. 몰카예요. 음, 그건 개인정보라서 하하. 링키야, 너 뭐해? <laughs> 미안하지만 나 일주일 전에 이사갔어. 정말 그럴싸한 변명이다. 그치? 나가기 전 잠시. 야, 왜 남의 집 주소를 뿌리냐? 나도 네 집 주소 뿌릴게, 링키야. 여러분, 링키 풍동동동층 구독 후입니다. 어? 욕 썼다. 노차단. 음, 뭔데? 헐. <laughs> 아, 잠만 생각하니까 웃겨. 어? 우리 싸운 적 없는데?
이게 뭐야, 민초야? 라바야, 실망이야. 하, 실망이다. 반박할게. 아니, 라바 말고 민초님. 야, 뭐? 반박할 사람을 반박 안 하고. 네, 편집이 안 나와서 놀라셨죠? 맞아요. 귀찮아서 편집 안 한 거 맞다고요. 아, 할 게 없다. 편집하기 귀찮은디. 뭐하지? 심심한데 라바 찬양할게요. 안녕, 난 혜린이야. 너가 나랑 콜라보 해줘서 기분 좋았어. 고마워, 라바야. 우리가 친해진 지 한 달도 안 되었는데 콜라보 해주어서 고마워, 라바야. 언제나 너를 사랑해주는 언니가 될게. 라바야, 영원하자, 혜린이 언니가.